빅터 프랭클이라는 결국은 나치 캠프 속에서 자기의 가족을 여의고 어, 자기 어, 제 기억으로는 아마 부모님과 자기 와이프까지도 다 잃어버렸는데 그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나서 어, 아, 당초에 이분은 정신과 어, 의사셨기 때문에 사이코테라피나 정신치료 쪽의 전문가였는데 자기 스스로의 이 경험을 통해서 사람에 대한 이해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logotherapy, 의미치료라고 할까요? 어, 이런 logotherapy라는 어, 하나의 치료 방법을 창안하셨어요. 그때 에, 이분이 속한 에, 그룹의 치료자들을 어, 실존주의 어, 정신치료 학파라고 보는 existential psychotherapy라고 하는데 그 중에 중심 인물이에요. 그래서 어, 이분이 관찰한 어, 바로는 사람의 생명력은 그분이 사-, 삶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느냐, 자기 삶의 어떤 의미, meaning, meaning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무리 극한 상황에 가도 사람의 품위를 잃지 않거나 그리고 생존 능력이 훨씬 뛰어나다. 그래서 자기가 살 이유가 있는 사람은 살아남는 겨-, 확률이 높은데 자기 삶에 대한 의미를 깨닫지 못한 분들은 생존력도 굉장히 약해지고, 어, 같이 참혹한 그 상황 속에서도 어떤 분은 세인트로서 자기 생명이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다른 생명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바치는 사람도 생기다. 그래서 어떤 어, 의미를 찾아가느냐. 그래서 이분 책 중에 In Search of Meaning이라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의미를 찾는 존재다고 보는데, 어, 이런 어, 인식, 우리의 삶에서, 에, 우리 삶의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지고, 어, 인간을 이해하면서, 어, 요즘 많은 분들이 사실은, 어, 심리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 중에는 이런 실존적인 의미를 찾지 못하는 분이 많이 있다. 자기가 왜 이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예, 인생에서 자기가 추구하는 것인지 무엇이, 어, 무엇인지를 찾지 못해 이게 불안으로 오는, 어, 불안의 근원에는 실존적인 질, 질문이 숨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어, 실존주의적인 입장에서 인간을 이해하고, 어, 그분들에게 meaning을 찾아두는 것, 의미를 찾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상담자가 해야 될 중요한 역할이라고, 어, 보는 견해를 이분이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